안녕하십니까. 민둥산 작업의 정석, 민둥산의 정석입니다. 오늘은 토마토 크게 키우기 삼 탄 토마토 비료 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저희가 이렇게 직접 비료를 주진 않는데 저희가 가뭄이 너무 심해져 가지고 어, 밑에 점적 호스로 지금 물을 못 넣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일일이 직접 찔러서 줄 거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뭐 점적 호스로 넣는 분들도 계시지만 멀칭 비닐을 통해 가지고 멀칭 비닐 안으로 비료를 주시는 분이 있으시기 때문에 자, 멀칭 비닐을 뚫고 안에다 하나씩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멀칭 비닐 안으로 비료를 주면 이게 오래 좀 천천히 녹기 시작하기 때문에 좀 작물한테도 나중에 뭐 점적으로 들어가는 것도 흡수를 하지만 살살 녹아서 들어가면 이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멀칭 안에 꽂아가지고 넣어보니까 그래도 비료빨이 잘 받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멀칭 비닐을 뚫고 비료를 줘서 토마토를 크게 키우는 방법 삼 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일이 하나씩 핸드메이드로 한번 그 토마토 키우기 삼 탄으로 토마토에 어, 직접 비료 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얼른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 민둥산에도 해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웃거름 비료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스트버스터 같지 않아요? 빰빠바밤빠밤 이거 있잖아. 자, 이걸 다 비료를 주는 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비료를 아주 작물에 가까이 가, 아깝다고 가까이 붙여가지고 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자, 보통 뿌리가 어디까지 나 있냐면 토마토 줄기가 뻗어 있는 데까지 뿌리가 나 있습니다. 그래서 잔뿌리가 흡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영양분을, 이 굵은 뿌리는 지탱만 해주고 영양분을 먹질 않아요. 그래서 잔뿌리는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 토마토가 있으면 이렇게 토마토가 자라가는 데까지 잔뿌리가 나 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작물에 가까이 붙여서 주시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작물에 비료를 가까이 붙여서 주시려고 하지 말고, 괜히 비료가 이렇게 작물에 닿으면 이 비료독 때문에 작물이 썩습니다. 그래야 말짱 허당에 이러면 안 좋아. 그래서 뭐 중, 요, 중간쯤 놔셔도 되는데 그래도 좀 걱정되시다 그러면 한 뼘 정도, 한 뼘 정도 거리에다가 놓으시면 이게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녹아 들어가면서 작물에 영향을 줄 겁니다. 자, 그래서 절대로 비료가 아깝다고 작물에 이런 식으로, 작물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이거 썩습니다. 나중에 이거 썩으니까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아이고 아까운 비료도 흘리고. 자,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자, 뭐 조금 멀리 있는 곳에다 이렇게 구멍을 뚫고 알뜰하게 싹 넣어줍니다. 이렇게. 자, 다시 자, 구멍을 내고 여기다 싹 넣어주면 딱 들어가겠죠? 다시
음, 어디 가면 그것도 구매할 수 있어요?
요거는 뭐 아무데나 다 팔아요.
그것만 따로 구매할 수 있나요?
요것만 따로 구매할 수가 있고, 요게 이제 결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바가지를 달 수도 있어요. 이게 비료통인데 이 비료통이 기본 세팅으로 이렇게 짝대기가 나와가지고 가까이 작물에 가까이 붙여줘 주는 게 하나 있고, 여기에 바가지가 달려서 바가지로 이렇게 흩어뿌림을 해줄 수도 있고, 이 바가지에다가 이런 걸 연결을 하면은 이제 멀칭 안에 비닐, 멀칭 비닐을 뚫고 비료를 줄 수 있는 비료 기기로 탄생을 하기도 하죠.
아, 음, 아.
자, 여기 보시면 땅이 가물어서 이렇게 멀칭 안에가 말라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물이 나올 때까지는 물이 나올 때까지는 좀 기다려보고, 일단 비료를 줘놓고 나중에 물이 나오더라도 흡수를 조금 할 수 있게끔 해놔야 될 것 같아요. 물이 많이 안 들어갔네요. 이쪽은 진짜 물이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 마른데 줘봐야 뭐 하냐 이럴 텐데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대학에서 원예과를 전공하기도 했고요. 근데 농사는 매일 해보면 매일 어렵고 맨날 모르겠어. 사실 원예과를 나왔는데 저보다 저희 동네 할아버지가 저보다 아는 게 더 많으세요. 그분은 질소, 인산, 칼륨, 마그네슘 이런 게 뭔지도 모르는데 저보다 농사도 더 잘 지으시고 경험이 많으세요. 그래서 뭐 꼭 뭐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농사를 잘 짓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경험은 무시를 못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래저래 저도 많이 물어보고 농사 짓고 있습니다. 어떨 때는 그분들보다 농사가 잘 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좀 덜 할 때도 있긴 한데, 그래도 그분들은 저를 되게 부러워하시더라고요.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그래도 제가 젊어서, 젊어서 부럽대요. 젊어서 부럽다고 하니까 또 젊은 열정으로 또 열심히 농사 한번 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도 대박 나가지고 억대 농부의 꿈을 한번 이뤄보도록 하겠습니다.